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드래곤아이언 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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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용철입니다. 저는 아크로 리버뷰 앞에 왔습니다. 네, 같이 한번 찍어주세요. 네, 이 아파트 상당히 비싼 아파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거는 2018년도 작년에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한강 view가 보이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동도 있고, 여기는 한강에 바로 인접되어 있습니다. 본드처럼 붙어있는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일단 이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아파트는 595세대 총 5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완공은 2018년 6월 달에 완공이 되었고요. 여기는 이제 한번 아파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세 한번 보도록 해볼까요? 네, 일단 하나를 찍었어요. 이게 뭐 26억짜리를 보면 33평이 한 26억 정도가 일단 호가로 보이고 있고요. 네, 한번 다른 걸로 볼까요? 네, 이러면, 네, 이거는 26억짜리는 뭘까요? 네, 26억짜리 35평, 35평이 26억 8천입니다. 네, 여기 아까 보시면, 여기 보시면 26억짜리를 보면 여기는 33평이 여기는 26억이죠. 네, 여기는 아파트는 대림건설에서, 대림산업에서 건설했습니다. 네, 이 아파트 2018년 6월이면 작년 1년밖에 안 됐어요. 1년이 좀 됐네요. 이 아파트 한강에 붙어서 진다고 하니까 되게 뭐 이슈도 많았고, 특히 대림건설에서 이게 이거를 또 선정해서 이걸 졌다는 것만 해도 대단한 겁니다. 요즘에 아크로가 아크로 뷰, 아크로 리버뷰, 아크로 리버파크, 대한민국에서 아크로 리버파크는 제일 평당가가 제일 비싼 아파트, 제일 비싼 아파트잖아요. 여기는 아크로 리버뷰도 그 리버파크보단 비싸지는 않지만 여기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일단 세대가 좀 작아서 그렇지만 여기는 한강의 요지로서, 한강에 인접된 아파트로서 누가 관심이 많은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너무 와서 너무 좋고, 저는 솔직히 이거 견학 온 것 같습니다. 네, 외국에 온 것 같아요. 네, 이만큼 그게 설레입니다. 저 이 아파트 한번 같이 보도록 해볼게요.
네, 이 아파트의 정문의 모습, 아크로 리버뷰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거는 대리산업에서 적고 이 주변의 아파트들의 몇 일자는 이렇게 보입니다. 네, 보시면 이런 모습들입니다. 네, 이쪽으로 쭉 가면은 고속터미널로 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뭐 역세권이 아니라서 부분들이 있지만 역세권이 아니더라도 여기는 한강이 일단 더 1순위죠. 네, 네, 전체적으로 이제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담장은 바로 한강입니다. 한강의 묘지이고, 여기는 이제 아크로 리버뷰, 리버뷰를 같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게 스쿨 스테이션이라고 이렇게 보이고요. 네, 이 아파트를 같이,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이쪽으로 이제 가보고, 네, 이 아파트의 모습들 우리 같이 보고 있습니다. 네, 이 아크로 리버뷰, 네, 아파트 보시죠. 네, 이런 모습들입니다. 네, 너무 이뻐요. 아크로 리버뷰, 네, 아크로 리버뷰입니다. 네, 이런 모습들이고, 네, 아름답습니다. 네, 이런 한강에 인접된 아파트들이 몇 개가 있을까요? 네, 여기 뭐 재건축의 리즈들이 있더라고 하더라도 이 한강에 인접되어 있는 한강뷰를 본다는 거는 태어나서 평생 보고 산다는 거는 뭐 태어나서 정말 이거 참 행복한 일이죠. 이런 행복한 일들을 여러분들이 항상 우리가 또 전철 타다가도 보기도 하고, 또 우리가 또 행복한 모습들을 뭐 사진으로 보기도 하지만 이분들, 여기 사신 분들은 매일 같이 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는 뭐 저층에선 보이진 않겠지만 한강 보이는 view들이 어느 정도 꽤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네, 이 아파트들의 모습들은 네, 이렇습니다. 네. 네, 이게 뭐 일단 저는 102동 앞으로 와 있는데 이 앞에 모습들은 예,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정문입니다. 네, 이런 모습들 아크로 리버뷰 이렇게 와서 한가 이 아파트 얼마나 와보고 싶었는지, 네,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이 아파트 너무 구경도 하고 싶었고, 또 이런 모습들이 어떻게 보여 있고 외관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또 이렇게 시원한 역시 시원한 바람이 많이 불고 있군요. 이게 당장 너머로 한 몇 층까지, 5층에서 보일래나요? 5, 6층부터 보일까? 네, 어떻든가 view가 분명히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이런 모습들이 예, 보입니다. 여기 주차, 예, 이거 주차시설, 주차 출구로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차들이 또 나오고, 여긴 또 한신 아파트, 예, 구축이 또 보이기도 합니다. 네, 이런 모습들이 저랑 함께 아크로 리버뷰를 같이 보고 있습니다. 네, 가격 26억, 좀 비싸죠. 여기는 뭐 30평대로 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랑 같이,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런 모습. 네, 너무도 좋은 아파트를 여러분들과 같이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거 아크로의, 그러니까 아파트마다 다 특색이 있어요. 네, 그거 여기 또 나무가 좀 특이하네요. 네, 네, 좋은 나무들이 그래도 속속들이 있습니다. 여긴 또 코끼리, 네, 조형물이 또 있습니다. 네, 이렇게 조형물들이 보이고, 이 코끼리, 네, 이쁘죠? 네, 이거 뭐 쇠로 만들어지긴 하지만 이게 또 비싸겠죠? 나름대로. 네, 아니, 소나무가 비싼 소나무죠. 이게 비싼 소나무 아닙니까? 이 소나무를 앞으로 다 이렇게 해놨군요. 네, 이 앞으로 리버파크를 같이, 리버 view를 같이 보고 있습니다. 네, 이런 모습 너무 좋습니다. 네, 저 여기서 마치도록 해볼게요. 네, 우리 대한민국에서 비싼 아파트 랭킹에서 이제 슬슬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 다가가고 있는 아파트 20억대, 20억대 중반, 네, 이런 아파트들을 같이 보고 있는 아파트를 같이 임장을 했습니다. 여러분, 드래곤 아이언 이쪽으로 와주세요. 네, 이 아크로 리버뷰의 이 코끼리, 이게 상징 조형물입니다.
코끼리.
이 코끼리, 예, 이 같이 이 전기를, 이 한강의 전기를 코끼리와 같이 이게 갖고 가겠습니다. 여러분의 자, 사진 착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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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각. 네, 스스로 착각, 착각 열심히 많이 했죠. 그만큼 앞으로 이 아파트를 구경 오는 게 아니라 여기는 전학하러 왔어요. 이 아파트, 예, 몸소 체험하고 이 아파트가 왜 비싼지, 첫 번째 한강은 첫 번째다. 두 번째 역세권을 봅니다. 실제적으로 지금 고속터미널 옆에 있는 아파트들이 제일 비싼 게 아니라 한강에 붙어 있는 아파트들이 제일 비싸요. 네, 결과적으로는 역세권에 대한 편의성이 있지만 한강에 대한 view는 어떤 누구도 어떤 그거의 가격은 또 매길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가고 싶은 아파트를 찾아가고 싶은 게 아크로 리버파크예요. 네, 네, 그런 아파트들도 꼭 가보고, 일단은 우리 한강에서 주로 고급 아파트들이 아크로 리버파크, 아크로 리버뷰 이렇게 점령이 되어 있고 또 그만큼 건설을 했습니다. 대림건설에서 나름대로 이런 부분들을 보면 대림이 나름대로 아파트를 잘 짓고 고급 브랜드를 잘 짓는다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이 드래곤 아이언은 이 세상 떠나갑니다. 네, 이렇게 좋은 아파트들 오늘 눈 눈 영양제 보충 많이 했습니다. 네, 이런 아파트 이게 보는 것만 해도 행복하고, 또 이런 아파트 견학 왔다는 거, 살지 못해도 견학 왔다는 거, 네, 여러분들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 이런 아파트 죽기 전에 한 번은 살아보고 싶은 사람들이 다 욕망이고 다 좋은, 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잖아요. 네, 그런 부분들이 꿈에 실현될 수 있도록 우리 전 국민들이 염원을 그 생각과 꿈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드래곤 아이언 석세스 끝!